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샘의 소소팁스 칠 강 김영아입니다. 오늘은 PPT 다운받아 활용하기입니다. 물론 피피티를 하실 수 있으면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하실 수 있어도 어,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요. 또 모르시는 선생님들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고 또 어느 세월에 배워서 이걸 언제 만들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배우시면 좋지만 모르실 때는 어, PPT 있는 거 다운받아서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조금 쉽게 가는 법을 오늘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여기 사이트 주소 제가 올려드린 거 보이시죠? 자, 일단 이 사이트 주소를 그대로 치신 후에 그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하세요. 회원 가입은 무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회원 가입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기다리시고 회원 가입하고 오실게요. 자, 선생님 여러분들 모두 가입하신 거죠? 가입 아직 안 하셨다면 가입을 먼저 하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가입을 하시면 여기에 뭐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教学资源下载라는 곳을 클릭할 겁니다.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고 그냥 밑으로 쭉 내리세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 여기 어, 免费资源区가 있죠? 저희는 무료인 것만, <laughs> 아, 목이 왜 이래요? <laughs> 무료인 것만 다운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선생님들 여기 다운로드 보이시죠? 여기를 누르셔서 쫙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무료일 때 다운을 다 받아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없어질 수도 있고요. 어, 뭐 유료로 변환될 수도 있고 이 사이트 자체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여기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이렇게 쭉 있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을 다 다운을 받아 놓으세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필요하신 것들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여기서 특히 마음에 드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아무리 피피티를 해보려고 해도 좀 힘들었던 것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같이 선생님들이랑 해보려고 해요. 여기 스마트 아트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꼭 다운받아 주세요. 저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다운로드 받고요. 저는 여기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선생님들. 오픈을 바로 해서 요거예요. 요 사이트가 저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것 중에 제가 이게 너무너무 탐이 났던 거예요. 선생님들도 요거를 꼭 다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요. 다운을 받고 나면 이거를 우리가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편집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다운을 받으실 땐 꼭 이 사이트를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셔야 됩니다. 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 간에도 서로 공유하지 마시고 이 사이트 주소 알려주시고 거기서 다운받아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제 여기서 편집을 해볼게요. 선생님들 여기 텍스트 입력하십시오 하고 보이시죠? 자, 그럼 우리 走 부분을 예를 들어서 你好로 바꿔볼까요? 어, 지금 병음인데 병음을 치셔도 되고 한자로 입력하셔도 되죠. 그럼 보, 보셨나요? 이렇게 한자로 바뀌었지요. 또 여기 지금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 哒 부분이었죠? 哒 부분을 您好로 바꿔볼게요. 보이시나요? 또 우리는 여기는 우리 大家好로 바꿔볼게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꾸셔서 선생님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음, 일단 이렇게만 하고 보여드릴게요, 선생님들. 우리 슬라이드 쇼로 가서 현재 슬라이드 보시면 자, 보실게요. 跳大家好 이렇게 되죠. 지금 저는 大家好, 뭐 您好,你好만 바꿔놨는데 요 나머지도 다 인사로 바꾸시면 되겠죠. 혹은 새로 나온 단어들을 여기에 쫙 연결을 하시고 아이들이 단어 연습할 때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게 딱 탐이 났고 이런 거를 구하고 싶었는데 마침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여기서 다운 받으셔서 이렇게 바꿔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영화였습니다. 선생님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再见.